다음 소식입니다. 코로나십구 이후 우리 일상의 많은 부분이 바뀌고 있습니다.
네, 서울시가 지난 이 년간 시민들의 생활 실태를 담은 통계집을 발간했는데요. 여가 활동과 가치관이 크게 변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심다혜 기자입니다.
코로나십구 발생 이 년 시민들의 삶은 어떻게 변했을까? 우선 여가 활동을 함께하는 사람과 종류가 바뀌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기준 여가 활동을 친구와 직장 동료와 함께한 비율은 전년보다 줄어든 반면 혼자서 한 비율은 늘었습니다. 여가 활동의 종류를 보면 영상 시청과 컴퓨터 게임 등 실내 활동 비율이 증가했지만 여행과 나들이 등 야외 활동은 감소했습니다. 스마트폰 사용량도 많아졌는데요. 하루 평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평일 두 시간, 주말에는 두 시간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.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약 한 시간 늘어난 건데 이로 인한 사회 문제도 생겼습니다. 응답자 세 명 중 한 명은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사용해 건강 문제를 경험했고 다섯 명 중 한 명은 주변 사람과 다툼을 겪었다고 답했습니다. 십 대만 보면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. 청소년 두 명 중 한 명이 스마트폰 의존도가 높아 학업 수행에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
스마트폰 이용률이나 이런 거는 상당히 높게 나타나요. 그러니까 예전에 이천십구 년 성인지 통계를 봐도 그렇고 수업이나 이런 것들이 다 온라인으로 전환이 되고 뭔가 학교 등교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제한이 됐었잖아요. 그 다른 연령대에 비해서 이제 업무나 이런 것들에 대해 조금 더 큰 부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았나.
가족관계와 가구 형태도 변하고 있습니다. 재택근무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응답자 오십 퍼센트 이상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었다고 답했지만 그만큼 가족과의 문제도 많아졌습니다. 응답자 세 명 중 한 명은 코로나십구 이후 가족 간 갈등이 증가했다고 답했습니다. 또 일 인 가구 수는 지난해 기준 약 백삼십만 가구인데 십오 년 전과 비교하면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. 상황이 이렇다 보니 결혼에 대한 전통적인 생각도 바뀌고 있습니다. 여성과 남성 모두 두 명 중 한 명은 결혼하지 않고도 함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세 명 중 한 명꼴로 결혼하지 않고도 자녀를 가질 수 있다고 답변했습니다. 이공이일 서울시 성인지 통계자료 전문은 서울시 누리집 정보소통광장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심다혜입니다.